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진짜 뼈 때리는 얘기 하나 해볼까 해요. 제 주변에 진짜 성실함의 끝판왕인 형님이 한 분 계시거든요. 이 형님 어떤 분이냐면요. 아침 일곱 시에 출근해서 밤늦게까지 야근하고 커피값 아끼겠다고 탕비실 믹스커피만 마시는 진짜 소위 말하는 그 갓생 사는 형님이에요. 점심도 도시락 싸오시고 회식 때도 제일 싼 메뉴 시키시고 진짜 알뜰하고 성실한 분이에요. 근데 이 형님이 정작 지갑은 만년 가뭄이거든요. 왜 그런가 궁금해서 옆에서 지켜봤더니 와, 이게 딱 금융문맹의 전형이더라고요. 진짜 속 터지는 거 한두 가지가 아니었어요. 오늘 주제는 좀 아플 거예요. 경제 상식 하나 몰라서 길바닥에 돈 뿌리는 이유입니다. 혹시 내 얘긴가 싶어도 채널 돌리지 마세요. 원래 매는 먼저 맞는 게 이득이니까요. 이 형님이 얼마 전에 저한테 와서 엄청 자랑을 하는 거예요. 눈을 반짝반짝 빛내면서 야, 이번에 은행 가서 금리 칠 퍼센트짜리 적금 하나 뚫었다. 대박이지. 요즘 은행 금리가 다 낮은데 나는 칠 퍼센트를 찾았어. 하면서요. 저도 처음에는 오, 진짜요? 어디서요? 이랬거든요. 요즘 뭐 시중금리가 낮은데 칠 퍼센트면은 진짜 괜찮은 거니까. 근데 형님한테 상품 설명서 좀 보자고 했더니 아니 이게 뭐냐. 제가 딱 보니까 이게 그냥 일반 적금이 아니라 무슨 복잡한 보험이랑 결합된 상품인데다가 중도 해지하면 원금도 못 찾는 그런 거더라고요. 거기다 조건도 엄청 까다로워요. 매월 정확한 날짜에 정확한 금액을 넣어야 하고 하나라도 어기면 금리가 확 떨어지고 실질 수익률 계산해보면 물가 상승률도 못 따라가는데 그 형님은 그냥 앞에 붙은 칠 퍼센트라는 숫자만 보고 개꿀 이러면서 도장을 찍은 거죠. 은행 직원이 이거 요즘 제일 좋은 상품이에요. 다들 가입하려고 난리예요 이렇게 말하니까 그냥 바로 계약한 거예요. 이게 전형적인 명목금리와 어, 실질금리를 구분 못해서 생기는 비극이거든요. 명목금리는 말 그대로 겉으로 보이는 숫자고 실질금리는 물가상승률이랑 세금 다 떼고 나서 진짜 내 손에 남는 거잖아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명목금리만 보고 판단하는 거예요. 남들 주식이나 코인으로 돈 복사한다니까 조급하기는 한데 정작 돈이 굴러가는 원리는 공부하기 귀찮고 그냥 은행원이 이거 좋아요 하니까 아, 예, 예 하고 넘어가 버린 거죠. 설명서? 당연히 안 읽었죠. 약관? 뭐 다 비슷비슷하겠지 하면서 그냥 사인했고요. 그 형님이 믹스커피 천 번 아껴봤자 뭐합니까? 상품 하나 잘못 가입해서 날린 멍청 비용이 훨씬 큰데 진짜 옆에서 보는데 고구마 백 개 먹는 느낌이었어요. 답답해 죽는 줄 알았어요. 근데 어, 더 가관인 건 뭔지 아세요?
이 형님이 인플레이션이 뭔지 제대로 몰라요. 아니, 단어는 알죠. 그냥 물가가 오르는 거 정도로만 알고 있어요. 근데 그게 자기 돈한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는 전혀 모르는 거예요. 그냥 내 월급은 그대로인데 왜 짜장면 값은 올라? 하고 화만 내지 자기 돈의 가치가 매일 조금씩 녹아내리고 있다는 건 체감을 못 하더라고요. 제가 한 번은 이 형님한테 이렇게 설명을 해줬어요. 형님, 지금 통장에 천만 원 있으시죠? 근데 일 년 뒤에도 똑같이 천만 원이면 그거 실제로는 돈이 줄어든 거예요. 물가가 올랐으니까요. 이렇게 말했더니 처음엔 잘 이해를 못 하시더라고요. 아니, 천만 원은 천만 원이지 어떻게 줄어들어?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는 짜장면 한 그릇에 오천 원이었는데 지금은 육천원 원이잖아요. 그럼 작년에는 천만 원으로 짜장면 이천 그릇 먹을 수 있었는데 올해는 천육백육십육 그릇밖에 못 먹어요. 돈은 똑같은데 살 수 있는 게 줄어든 거죠. 이렇게 설명했더니 그제야 좀 이해하시더라고요. 근데 이해하고도 뭘 바꿔야 할지는 모르시는 거예요. 그냥 그래도 난 성실하게 일하고 저축하면 되지 않아? 이러시는데 아유. 그러다가 사건이 터졌어요. 이 형님한테 급하게 돈 쓸 일이 생긴 거예요. 부모님이 편찮으셔서 병원비가 갑자기 필요했는데 통장에 현금이 없는 거예요. 다 적금이나 펀드에 묶여 있고, 그래서 그 칠 퍼센트 적금을 해지하려고 하니까 와, 위약금이 어마무시한 거예요. 계약한 지 일 년도 안 됐는데 해지하면 원금의 십 퍼센트를 떼가는 거예요. 천만 원 넣었으면 백만 원을 위약금으로 내야 하는 거죠. 결국 이 형님이 어떻게 하셨냐면 울며 겨자 먹기로 카드론을 땡겨 쓴 거예요. 급하니까 다른 방법이 없었던 거죠. 근데 그 카드론 이자가 얼마였는지 아세요? 연 십오 퍼센트였어요. 형님이 받는 적금 이자가 칠 퍼센트인데 실제로는 조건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사 퍼센트도 안 되고 거기서 카드론을 십오 퍼센트로 빌렸으니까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한쪽에서 사 퍼센트 받으면서 다른 쪽에서 십오 퍼센트 내는 거잖아요. 제가 그때 형님한테 형님, 차라리 처음부터 비상금 통장을 만들어 놓고 급할 때 쓸 수 있게 해놨으면 이런 일 안 생겼을 거예요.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형님이 그제야 후회하시더라고요. 이게 바로 금융 대가를 치르는 순간이죠. 경제 상식이 없으면요, 내가 번 돈을 지키는 게 아니라 남의 주머니 채워주는 꼴밖에 안 돼요. 이 형님은 자기가 세상에서 제일 알뜰한 줄 알았지만 사실은 금융기관 입장에서 제일 맛있는 고객이었던 거죠. 복잡한 상품 설명 안 하고도 팔 수 있고 위약금도 꼬박꼬박 내고 카드론까지 써주고 은행 입장에선 황금 고객인 거예요. 제가 그 형님 보면서 느낀 게 있어요. 우리가 실패하는 이유요? 시장이 나빠서, 운이 없어서, 아니요, 귀찮아서예요. 진짜로요. 복리, LTV, DSR 이런 단어들 들으면 벌써 머리 아프죠? 에이, 대충 살지 뭐 싶죠? 저도 이해해요. 바쁜데 경제 공부까지 하기 싫은 거. 근데 그 머리 아픈 거 딱 한 시간만 공부하면 여러분 인생에서 수천만 원이 왔다 갔다 해요. 진짜로요. 예를 들어 볼게요. 엘티브이가 뭔지 아세요? 주택담보대출 비율이에요. 쉽게 말하면 집값의 몇 퍼센트까지 대출해 주는가 이거예요. 요즘 규제로 엘티브이가 사십 퍼센트면 십억짜리 집을 사는데 사억까지만 대출받을 수 있다는 거죠. 나머지 육억은 내 돈으로 내야 하고요. 근데 이거 모르고 부동산 가면 어떻게 돼요? 집 계약하고 나서야 어? 대출이 이거밖에 안 나와? 하면서 당황하는 거죠. 디에스알도 마찬가지예요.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내 소득 중에서 대출 원리금 상환에 쓸 수 있는 비율이에요. 요즘 사십 퍼센트로 규제하면 연봉 오천만 원인 사람은 일 년에 이천만 원까지만 대출 상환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거 모르면요. 대출 받을 때 왜 나는 이거밖에 못 받아? 하면서 화만 내는 거죠. 근데 이거 유튜브에서 뭐 십 분짜리 영상 하나만 봐도 다 알 수 있는 내용이에요. 제 지인도 그랬어요. 누가 이거 좋다더라 하는 카더라랑 자기 뇌피셜만 믿고 돈을 던지니까 맨날 현타만 오는 거예요. 야, 요즘 금 투자가 대세래. 나도 해야 되나? 이러면서 주변에 물어보는데 정작 금 시세가 왜 오르는지, 지금 사는 게 적절한 타이밍인지 이런 건 전혀 모르는 거예요. 그냥 남들 하니까 나도 해야 할 것 같은 그 불안감 때문에 하는 거죠. 경제 상식은요, 무슨 고시 공부가 아니에요. 그냥 내 지갑에 구멍 뚫린 거 막는 테이프 같은 거죠. 어렵지도 않아요. 진짜로요. 유튜브에 초보자 금융공부 이렇게만 쳐도 좋은 영상들 엄청 많아요. 책도 요즘 그 쉽게 쓴 거 많고요. 한 달만 틈틈이 공부하면 기본은 다 잡혀요. 근데 왜 안 해요? 귀찮으니까. 드라마 보고 유튜브 쇼츠 보고 넷플릭스 보는 시간은 있는데 정작 내 돈 지키는 공부는 안 하는 거예요. 이게 말이 돼요? 자, 그럼 여기서 정리 들어갑니다. 우리가 더 이상 성실한 바보가 안 되려면 딱 세 가지만 명심하세요. 첫 번째, 숫자의 화장발에 속지 마라. 명목금리 대 실질금리 얘기예요. 뭐 칠 퍼센트 적금, 연 십 퍼센트 배당? 그거 숫자만 보지 마세요. 물가랑 세금 떼고 내 주머니에 진짜 얼마 남는지 계산기 딱 한 번만 두드려 보세요.
예를 들어 볼게요. 연 오 퍼센트 금리 적금이 있어요. 좋아 보이죠? 근데 물가 상승률이 사 퍼센트면 실제로 내 돈이 늘어나는 건 일 퍼센트밖에 안 돼요. 거기서 이자소득세 십오, 사 퍼센트 떼면 거의 남는 게 없는 거죠. 이런 계산 한 번만 해보면 아, 이거 생각보다 별로네? 이렇게 냉정하게 판단할 수 있어요. 숫자에 현혹되지 마세요. 두 번째, 남의 말에 내 도장 맡기지 마라. 탈출 귀차니즘 얘기예요. 은행원이든 친구든 이거 무조건 좋아하면은 일단 의심부터 하세요. 은행원은 친절하지만 그 사람들도 실적 채워야 하는 직장인이에요. 당연히 자기네 상품 중에서 제일 수수료 많이 남는 거 추천하겠죠. 어, 친구는 그 친구도 제대로 모르고 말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상품 설명서 삼 분만 읽어도 날릴 돈 삼천만 원 아낍니다. 진짜로요. 뭐 모르는 건 도장 찍는 거 아니에요. 모르면 물어보고 검색하고 공부하세요. 귀찮아도 해야 돼요. 내 돈이잖아요. 세 번째, 돈 공부를 지출방어라고 생각하라. 인플레이션 인식 얘기예요. 공부가 돈 버는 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어, 돈 공부 이꼬로 투자해서 돈 벌기 이렇게만 생각해요. 근데 아니에요. 돈 공부의 진짜 목적은 내 돈이 새는 걸 막는 거예요. 내 돈이 가만히 있어도 녹아내리고 있다는 걸 깨닫는 순간 여러분의 소비 습관과 투자 관점이 아예 바뀔 겁니다. 아, 이 돈을 그냥 통장에만 넣어두면 안 되겠구나. 뭐라도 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다고 무리하게 투자하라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내 돈의 가치를 지킬 방법을 찾으라는 거죠. 예금이든 적금이든 뭐 펀드든 뭐든 간에 단 제대로 알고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분들 꼭 있죠? 진짜 성실하고 열심히 사는데 돈은 안 모이는 분들. 아니면 혹시 지금 뜨끔해서 본인 통장 다시 보고 계신 건 아니겠죠? 솔직히 저도 옛날에는 이런 거 하나도 몰랐어요. 은행 가면 직원이 추천하는 대로 그냥 가입하고 카드도 막 만들고 어, 대출도 아무 생각 없이 받고. 근데 어느 날 정신 차리고 계산해 보니까 제가 손해 본 게 천만 원이 넘더라고요. 진짜 충격이었어요. 그때부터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진짜 어렵더라고요. 용어도 모르겠고 개념도 헷갈리고. 근데 한 달 정도 꾸준히 보니까 감이 오더라고요. 아, 이게 이런 거구나 하면서. 모르는 건 죄가 아니에요. 진짜로요. 저도 몰랐고 대부분 사람들이 몰라요. 근데 모르면서 아는 척하거나 알려고 안 하는 건 자본주의 세상에선 유죄거든요.
특히 요즘같이 경제가 어려운 시기에는 더 그래요. 금리가 오르고 물가가 오르고 집값은 떨어지고, 이럴 때일수록 제대로 알고 있어야 내 돈을 지킬 수 있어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낸 멍청비용 중에 가장 뼈아픈 건 어떤 건가요? 저는 진짜 궁금해요. 어떤 분은 보험을 잘못 들어서 십 년 동안 매달 뭐 돈 날린 경우도 있고, 어떤 분은 카드를 너무 많이 만들어서 연회비만 뭐 백만 원 넘게 낸 경우도 있고, 진짜 다양한 케이스가 있더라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흑역사 하나씩만 풀어주세요. 창피하지 마시고요. 우리 다 비슷비슷하게 실수했어요. 서로 공유하면서 다시는 눈탱이 안 받게 공부합시다. 그리고 주변에 이런 분 있으면 이 영상 공유해 주세요. 야, 이거 한번 봐봐. 우리 얘기 같아. 이렇게 같이 공부하면 더 재밌잖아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알잘딱깔센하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 영상 올릴 때마다 바로 알림 가요. 다음 영상에선 뭐 하냐면요. 정부 정책 잘못 이해해서 망한 사례 들고 올게요. 이것도 진짜 레전드급이에요. 청약 통장 관련된 건데 들으면 여러분 진짜 기가 찰 거예요. 그럼 오늘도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 내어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멍청비용 덜 내고 현명한 소비하는 하루 되세요.